원래 시집 가거나 장가 가시는 분들 있나 봐요. 어, 결혼한다 갑자기 이 얘기를 딱 해주시는데, 음, 이제 외로움에서 조금 벗어나는 시기라고 얘기를 하셔요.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뭔가 집을 계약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문서운이 좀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구미점집 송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천구백칠십삼 년생 오십삼 세 소띠 운세입니다.
네. 네.
우리 소띠분들은 오십삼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아, 참 소띠 여러분들 애쓰셨습니다.
음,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왜 애쓰셨다, 고생 많으셨다라는 얘기가 나오냐면 부모와의 연이 조금은 다 짧다라고 얘기가 나오셔요. 어떻게 보면은, 어, 부모님과의 어떤 이별수라든지, 어, 조금 일찍 돌아가신 부모님들이 계신다라든지 그런 게 너무 많이 크게 들어오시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내가 혼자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원래 옆에서 이제 부모님과의 연이 짧다라고 얘기를 드렸지만은 돌아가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더라도 해서 내가 혼자 내 부모 밑에서 자란 것이 아니고 조금 혼자 독립적인 생활을 많이 하셔서 내가 혼자 스스로 살아가신 분들이 조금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조금 많이 눈물도 조금 나고요. 음, 속도 좀 상하고요.
음.
<laughs> 진짜 고생 많았다, 애썼다라는 소리 나오셔요. 어, 진짜 막 눈물도 그때. 음.
뭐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뭐 초년 어렸을 때부터 초년에서 좀 부모 덕을 못 본 건가요?
네. 어, 부모 덕이 어떻게 보면은 뭐 어렸을 때 부모의 사랑을 못 받고 자란 것보다는 부모님이 조금 일찍 돌아가시거나 내가 어떠한 상황에 여의치가 않아서 부모님과의 자리가 조금 길게 이어지지는 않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 혼자 되게 고생 많이 하셨고 사회생활 좀 되게 일찍 하셨다. 그리고 결혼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내가 남자면은 가정에 있어서 내가 너무 어깨에 짐이 무겁다. 어, 와이프라고 하면은 신랑이 있어도 내가 가장이다 라는 얘기가 조금 나오셔요.
음.
예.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이것도 어려서부터 이렇게 자수성가하고 좀 가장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된 걸까요?
맞아요. 맞아요. 성향이 왜 우리가 자라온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듯이 조금 그런 것들이 몸에 습으로 조금 배어 있으시기 때문에 스스로 뭔가를 다 해야 되고 내가 다 해야 되고, 음, 이런 것 때문에 어깨가 되게 무겁기도 하고 때때로는 본인이 다 하는데 엄청 많이 지쳐요.
음, 아이고.
스트레스는 얼마나 많겠어요. 하지만 그 습관이 버려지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좀 많이 괴롭히고 사신다 라는 얘기가 나오셔요.
아, 아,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좀 정말 애썼다, 고생했다.
네. 맞아요. 네.
음, 그럼 우리 이렇게 힘들게 버텨오신 이분들 본격적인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그럼 이분들이 을사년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찌됐든 이때까지 힘들게 살아왔는 게 참 운이 확 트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마음은 제가 어떻게 뭐 기도 정성이라 들여서 운이 확 트여셨으면 좋겠는데 음, 올 한 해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큰 일을 겪지는 않습니다. 큰 일을 겪지는 않지만은 어, 인생에 이 사람들 사주팔자 자체가 조금 그렇게 좋은 사주팔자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음,
다 좋은 소리를 해줄 수는 없잖아요. 음.
맞습니다. 또 왜냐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마음으로 괴롭고 힘들었던 부분들에 있어서 본인들이 조금 이제는 그냥, 아, 편안하게 조금 내려놓고 사시는 마음을 조금 가져가는 한 해를 조금, 음, 음, 자꾸 눈물이 날라 그래가지고 내가, 어, 점사를 봐야 되는데, 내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음, 어찌됐든, 자, 지금 이제 일월 달이 벌써 훌쩍 지나갔고, 벌써 이제 음력으로는 삼월 달이고, 양력으로는 사월 달이 됐습니다.
음, 어, 어떻게 보면 <laughs> 아,
그렇기 때문에 큰 풍파는 좀 지나가셨어요. 사실 일월 달부터 해서 조금 좋은 운으로 들어오시지는 않으셨어요. 그래서 뭔가 힘든 일을 겪으셨던 분들도 이미 있으실 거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가 내 자리를 지킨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하신다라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로 인해서 뭔가 스트레스를 하고, 음, 아까 내가 제가 본인이 다 해야 돼요, 내가 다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굳이 내가 하지 않아야 될 일 하지 마세요. 굳이 그거 한다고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것도 본인이 아세요. 그로 인해서 본인이 더 스트레스 받고 내 몸만 자꾸 힘들어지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들 있어서는 음, 안 하셔도 돼요. 그거 안 한다고 어떻게 큰일 안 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이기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오히려 이분들은
네. 본인을 조금 생각을 하고, 어, 회사 생활에 있어서도 내가 다 떠맡아서 하려는 것보다는 그냥 내 일만 하세요. 내가 맡은 바의 일만 하세요. 어, 그렇게 조금 하시는 형국으로 들어오시고, 말 많이 섞지 마세요. 주변의 사람들하고 내가 마음으로 내가 베풀었지만은 그거 다 좋은 일로 알아주지 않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굳이 말 많이 해줄 필요도 없고 말도 많이 하시지도 마시고 약간 구설수 시비수도 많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것 또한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뭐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나 봐요. 뭐 이게 나이가 오십삼 세, 어, 나이가 오십삼 세지만은 뭔가 이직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음, 이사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요러한 분들이 조금 있으신 걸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어, 이사는 조금 한 팔월 달 얘기를 나오십니다.
음,
지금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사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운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 이사 팔월 달에 하세요. 어, 이사를 하든지 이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견디시고요. 어차피 이만큼 견뎠으면은 그냥 거기서 계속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차라리 이- 그래서 이동을 하지 마라.
네. 어, 그래서 이동을 하시거나 이직을 하시는 분들과는 이사는 하셔도 돼요.
음,
이사는 한 팔월 달쯤에는 조금 나한테 조건이 맞는 데라든지 이런 게 조금 들어오신다라고 하니까, 음, 이사는 하셔도 되지만 이직은 조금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네.
음, 어, 어떻게 보면 선생님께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먼저 일러주셨잖아요.
맞아요.
음, 구설이라든지.
맞아요.
그러고 어떻게 보면 근데 또 팔월 달에 이사 이런 부분은 근데 또 문서 쪽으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분들은 을사년에 그 조금 기대해 볼 만한 건 문서 쪽으로 기대해봐도 좋은 걸까요?
어, 팔월 달 이후부터 뭔가 제가, 어, 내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뭔가 집을 계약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문서운이 좀 들어오세요. 어, 요 팔월 달은 양력이에요.
음, 어, 요건 그럼 음력으로 보면 칠월이겠네요.
맞아요.
음,
음력으로는 칠월이고, 어, 양력으로는 팔월 달이에요. 그때 뭔가 내가 이미 지나갔던 것들도 한번 돌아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요?
네. 내가 어, 이 집 별로였던 것 같은데?
음,
어, 근데 왜 금전이 조금 맞아야지 내가 조건에 맞춰서 들어갈 수가 있지만은, 음, 요 집은 조금 내가 그때는 너무 비싸서서 지나쳤던 것들이 그때는 뭔가 그 조건이 다시 맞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셔요. 그래서 지나간 것들도 한번 좀 돌아보셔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뭔가, 어, 합의 기운이 조금 하반기로 갈 때 조금 들어오시기 때문에 내가 뭔가 집을 계약을 한다라든지 하실 때는 팔월 달 이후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나간 것도 한번 돌아보시고요.
음, 어, 그 외에 조금 더 기대해 볼 만한 것도 있을까요?
그 외에 기대해 볼 만한 거 고개가 숙여지지 왜. 어, 그래도 우리 선녀가 알려준대요. 선녀님 그래도 참 고생한 보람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갑자기 가시는데 결혼 못 하신 분들도 있나 봐요.
어, 음,
<laughs> 뭐 결혼이야 뭐 사실 뭐 내가 할 일이 너무 많고 제가 그랬잖아요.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내가 집도 있어야 되고 차도 있어야 되고 내가 가정을 이뤄서 내가 이 사람들을 지켜나갈 수 있을까의 걱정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인생이 박복하다고 생각하면은 내 이 나쁜 기운이 전가될까 봐 조금 결혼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아, 그렇죠. 또, 음, 아,
<laughs> 원래 시집 가거나 장가 가시는 분들 있나 봐요. 어, 결혼한다? 갑자기 이 얘기를 딱 해주시는데, 음, 그러니까, 어, 결혼한다 소리 해주셔요.
음.
어, 결혼한다 소리 해주시니까, 어, 결혼하시고 우리 선녀가 얘기하는데 문서운 들어온다 얘기하세요. 음, 우리 선녀님도 문서운 들어와요. 어, 그러니까 팔월 달 이후에 한번 지나갔던 것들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어떻게 보면 근데 또 결혼이란 이런 것도 새로운 인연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근데 만약에 이제 한번 갔다가 이렇게 돌싱이신 분들도 다시 오- 들어올, 들어올 수도 있는 건가요?
맞아요. 네, 뭔가 자꾸 이렇게, 이렇게 꽁냥꽁냥 이렇게 <laughs> 어, 들어온다 얘기하시니까, 음, 이제 외로움에서 조금 벗어나는 시기라고 얘기를 하셔요.
오,
어쨌든 근데 혼자 짊어지지 마시고 힘든 것도 같이 나눠지면은 조금 덜어질 수 있잖아요.
오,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외로움에서 조금 벗어나셔가지고 이제 내가 조금 어깨 짐 이만큼 무거웠다면 조금은 같이 나눠서 들고 가세요. 혼자서 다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문득 든 생각인데, 그럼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인연, 새로운 사람과 뭐 소개팅을 한다든지, 아니면 알게 돼서 이렇게 조금 뭐, 지금 속된 말로 썸을 탄다 하잖아요.
네, 네, 그쵸.
이런 분들이 지금 있다고 했을 때, 이분들은 그러면은 좀 그런 분들을 잡는 게 좋은 거죠.
적극적으로 좀 밀어붙여 보시고요. 일단은 사실상 저는 어, 여기서 궁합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두 사람의 궁합은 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어, 인연이라는 게 마음이 끌려서도 있고 뭔가 정말 우리가 어, 제가 무당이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정말 조상님 전에서 이렇게 맺어주신 인연도 있어요.
음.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맺어줬다고 해서 타고난 사주팔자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궁합은 조금 꼭 좀 잘 보시는 데 가셔가지고 아, 정말 오시는 분들마다 어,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니 분명히 사주도 보고 궁합도 보고 어, 좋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야들은 와인 하는데요 하면서 이런 엄마도 <laughs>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잘 보시는 데 가셔가지고 조금 상세하게 겉으로만 이렇게 보는 궁합을 보시지 마시고요. 자식은 살아가는 인생에 어, 이 사람들의 결혼을 어떻게 잘 살아갈 것인가. 누구나 다 이별수는 있기 때문에 이혼을 안 한다고 얘기는 장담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 그 이별수를 어떻게 내가 마음으로 잘 다져가느냐에 따라서 그것 또한 그냥 넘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궁합은 좀 꼭 좀 보세요.
근데 또 선생님께서도 또 궁합으로도 유명하시잖아요.
아, 네. 저한테 보셔도 되시고요. 음, 잘 보시는 선생님한테 어, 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또 차이가 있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안아주고 싶어요, 나. 이렇게 진짜 애썼다, 고생했다.
음,
음, 왜냐면 사람이 마음이라는 게, 어, 혼자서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누군가 옆에서 그냥 한번 큰 얘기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어, 너 이때까지 애썼어, 음, 고생했어. 그 말 한마디가 정말 큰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방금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도 위로가 될 것 같아요.
네. 제발 힘내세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